아, 근데 이걸 도깨비가 그냥 놓아주네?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오, 꽈탈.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Ping 찍은 거.
아.
야, 성호 이거 뚫는다.
당구장에
아!
당구장에 바로 있어. 어? 와, 뭐 부상? 실?
여기 카피탕
남은 거 last 뭔가? 어?
카피탕.
어.
성호 일단 blue 봐봐. 얘네 뒤쪽으로 갔거든.
아, 카피탕 여기 있어.
Nice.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너무 말리.
그래서 이젠
방패 풀고 가봐.
40초.
가지?
뭐야?
잡았어.
이거 뭐 나왔어?
밑에 이쪽에.
영호 blue 내려가봐. 이쪽 계단으로 내려가, 영호.
밑에 떼고 있다. 떼고 있다. 온다? 거기 복도로 갔다. 복도로 갔다.
One Op 4.
뮤트 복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어. Last mute야.
뮤트 지금 로테.
Nice.
<laughs> 아, 베어링 에바 쳤다, 방금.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와.
방금 주방 그 바 쪽으로 갔어. 발키리.
여기 여기 오빠.
미라도 뭐지?
미라 여기 있어.
아, 바로 거기 있는데?
발키리 main hall에다가 캠 깔았다. Main hall 둘, main hall 둘, main hall 둘.
정문 1층 미라.
발키리랑 미라.
미라 내려갔어, 미라 내려갔어, 미라 내려갔어.
발키리 잡았어.
디퓨저를 더 보는 데서
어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내려와서 강설이 하나 연막 던지고.
나 blue 먹었거든?
미라 잡았어.
조금 내가 이상하게 좋긴 했는데, 이거.
미라 잡았어. 미라 잡았어.
10호다. 오케이, 10호 막았다.
섬광 던지고, 하나 더 던지고, 하나 더 던지고.
10호 막았다. 10호 막았어. 10호 막았어. 설치.
엘라 있나 본데. Last 엘라 같은데. 한 돌고 있는 거 보면.
One Op 4 remaining. Defuser is online now.
성호야, 왼쪽에, 왼쪽에, 왼쪽 벽에. 성호, 영호 있는데.
왼쪽 벽이라며.
자,
아,
아니,
진탕
거기서 왼쪽.
성호한테 말했어.
진탕
혓바닥 레펠.
뭐 맞았는데?
맞아.
뭐였지?
뭔지 몰라도 사람은 죽었어.
사살 좀 개꿀.
카페탕
큰 창 레펠 달려있어.
랑 몰라. 화장실은 확실한 것 같은데.
15 seconds.
화장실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원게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화장실도 확실한
Friendlies victorious.
화장실 맞잖아.
Hostiles eliminated.
원개는 다른 애인 거.
아, 근데 1층에도 있었어, 1층에. 아니, 나 이거 일단 레펠도 있으면 너무 많은데? 슬래치랑 저거, 도깨비 친구.
드론 부쉈음.
아니, 운석 위에 왜 자꾸 왜 땅에 자꾸 캠을 박지?
슬래지 원개. 원개 cam 깨졌고.
어, 앞에도 있다.
정문에
정문에 하나 있어.
깨비.
드론 파괴했어.
원개 계속 보인다. 원개 1층, 1층 쪽, 1층, 1, 2층 사이.
아, 일로 못 내려가네.
어머리 새끼.
계속.
발키리 cam 볼 줄 알고 기본 cam 볼 줄 모르네.
어, 놀래라.
네, cam 어디 갔어요?
뭐야? 저게 내 게 아니라고?
앞에 있나?
그 정문에 있어.
메인,
15 seconds left.
아! 뺏겼어.
수류탄 응징.
선생님 이렇게 했다가 내 kill이잖아.
Time expires in 10 seconds.
설치.
5 seconds remaining.
왼쪽 왼쪽 왼쪽. 왜?
잘못 봤어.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뭐야, 동시에 소리 나니까 답이 없네 이건.
마마컷.
서마 문제가 아니고 저쪽에 다 들어왔어야 돼.
어.
앞에 있잖아.
오른쪽에 있었잖아.
얘는 저 여기 시야만 못 보냐 그냥 항상.
왼쪽 왼쪽 영호야, 왼쪽 왼쪽 왼쪽. 뒤에 니 랩 들어온 곳. 그렇지.
빨리 나의 눈과 귀가 되라.
거기서 보지 말고 벽에 숨어있는 게 어때, 영호야? 굳이 나가지 말고 30초 남았어.
A few moments later.
15 seconds.
왼쪽에 들어왔다, 영호야. 아니.
야, 뭐야?
4 last
이겼다, 이겼다.
defuser다, defuser다.
operator standing.
낙하한 거 아니야?
맞아,
5 seconds.
Nice.
Op 4 eliminated.
뭐야, 죽었어. 우리 마마이 죽었어. 오케이, 버그인 거 같은데 잡은 거? 잡은 거 버그인 거 같은데 잘 모르겠어. 아, 애쉬.
구해치 떨어졌다.
너 여기 있으면 위험해 보여.
있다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영호야. 여기.
아, 너 신했지. 이번에 신했지.
애쉬.
Trapdoor에서 인계 쪽으로 간다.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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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영호 위에 조심해.
Droning 시간 20초 중에 40초 중에 20초 안에 다 깨졌네.
그지?
10 seconds to insertion.
갑자기?
<laughs>
아주 우리한테 도움을 주지.
5 seconds.
지하 지하.
아, 너무 무서워.
동굴 쪽. 동굴이 아니라 바깥쪽. 야, 영호 쪽으로 한 명 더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고 있긴 해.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어, 뭐야, 씨발 이거 왜 끌고 와, 야발로마.
아니, 지가 던져놓고서 지가 몰라.
소리 들렸는데 영호 쪽. 폰 끄는 소리.
내가 총 장전한다고 바꾼 거였어.
One friendly remaining.
Planting planting.
Op 4 has located a bomb.
계단에 하나, 계단 흰 게 하나.
Op 4 has deployed a defuser.
따면 비네.
You need to destroy it.
그 노매드야.
Defuser located.
죽은 거, 죽은 거, 죽은 거, 죽은 거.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이거 갈 생각 없나 본데 노매드가.
야.
안 돼! 오른쪽, 왼쪽. 밖에 있다, 이러면은.
답이 없다.
오른쪽 밖에, 오른쪽 밖에, 오른쪽 밖에, 오른쪽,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캠 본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대박.
머박.
One Op 4 remaining.
왼쪽, 손을 더 왼쪽.
You have been spotted. Fall back.
머박.
까비, 까비.
Bomb defused.
리볼버면은 있었는데.
Mission failed.
케라토.
아니, 이거를?
이것은 불지대다 이 새끼들아. 칼리.
칼리 있어 씨발.
오! 퓨즈 잡았다.
뭐야, 근데 그거 왜 영호가 잡았어? 내 건 줄 알았는데.
퓨즈 나는. 퓨즈 이거 까기.
그니까. 역시.
Bomb has been located.
발작업 해놨네 이 새끼들. 뺏겼다.
Drone activated.
지하에 있는 드론들 다 짜빔. 우리 거 아니야. 다 부숴버려 그냥.
어, 뭐야. <laughs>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그냥 지하에 있는이라고 했는데.
그럴 수 있지. 괜찮아.
발키리 들어갔어, 그나마 니 쪽으로.
내 쪽이 아니면 그 주방 쪽이야.
왼쪽에, 오른쪽에.
주방 쪽이야.
주방에 니가 있잖아.
병을 만든 주방.
주방이 아니야.
발길 죽었어?
야, 캠이 어디 안 깨져 있나? 왜 내가 자꾸 들키지?
아, 있겠지.
잡았다, 하나.
그 좋은 비율로 찾으시던가요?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걸 못 봐? 바보야? 외부 저기 있는데 뭐였냐?
저 타워 같아.
여기 저기 있다. 오케이, 마마이 잡았고.
여기 하나 더 있네.
마마이가 아닌가?
마마이는 저거 없어.
그니까 저 하이모 스킨이 없을 거 아니야.
히포케, 밴디?
뭐야? 와, 뭐 왜 안 맞아 이건?
마마이 컷.
이거 예거.
쪽에 두 명.
저번에 뚫고 들어가면 되지 않냐? 발소리 들린다.
뭐야?
아이, 더럽게 못 쏘네, 진짜.
슬래치 절로 돌 안 되는구나.
세 개나 있어, claymore가.
뭐야, 뭔가 헤드 받았어. 아, 럽샷이야?
Last operator standing. OpFor eliminated.
럽샷이야?
아니, 님들 claymore 이 새끼들 세 개 깔아놨음, 뒤에, 씨발.
<laughs> 럽샷이었나 보네.
아니, 씨발, 양심이 있어.